네, 여기는 남강숯불갈비인데요. 옛날에 그 응암역 쪽에 괜찮은 고깃집이 있었는데 갑자기 사라져서 없어, 없어서 서운했었는데, 네, 그 임대료 때문에 사라졌다가 이쪽으로 옮겼다고 합니다. 여기는 어디라고 하기가 참 애매한데, 어, 응암역에서 저기, 어, 응암동에 그 유명한 그 볼살집 그쪽 가는 길에 있습니다. 홈플러스 건너편 쪽에 있고요. 예. 아우, 사장님이 저희가 왔더니 그냥 무진장 반가워하더라고요. 연락도 안 왔는데 제가 되게 우연히 저도 발견, 발견하고 왔는데 무진장 좋아하시는데 서비스도 팍팍 주시더라고요. 음, 못 보던 육사시미 구이도 팍팍 주시고 저희 막 잘 먹고 있는데, 예, 여기 이십사 시간은 아니고요. 그냥 정상적인 영업하고 저녁에 닫는데 그 사장님이 직접 그 고기 잡으시고요. 예, 아주 그냥 싱싱한 데가 좋습니다. 부위가요. 참고하셔서 은평구 응암동, 신사동 사시는 분들은 한번 꼭 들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참고하셔서 남강숯불갈비 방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저는 그 사장님이 고기를 잡고 계시죠? 네.